최대한 나의 상황 안에서 어, 실용적이고 빠르게 배울 수 있는 방법으로서 사이버 대학을 선택하게 되었다고 할 수 있습니다. 홀씨여러분, 안녕하세요. 비타민들레입니다. 지금 저는 동생 방에 있고요. 동생은 나가 살고 있기 때문에 여기는 오늘 함께 해줄 명동이. 여러분, 개를 낳았다 명동이 아시죠? 오늘은 직장인의 사이버대학 삼 학년 편입 후기를 한번 들려드릴까 합니다. 어, 어떻게 제가 사이버대학에 편입을 결정을 하게 됐고, 무엇을 공부하고 있고, 또 배움에 있어서 어떠한, 어, 감상이 있는지를 여러분들과 한번 나눠볼까 합니다. 한 이 년 전에 우연한 저희 그 회사 워크샵에 만난 강사님 때문인데요. 약간 애니어그램을 기반으로 한 어떤 성향을 진단을 하고 서로를 알 수 있게 해주는 그러한 액티비티가 있었던 것 같아요. 그 활동을 해주셨던 강사님께서 너무나 자기 일에 열정적이시고 재미있으시고 또 자부심이 많으신 것 같은데, 자기가 하는 일을, 어, 사랑하는 분을 만난 게 오랜만이었어요. 그 모습 자체가 인상적이어가지고 그 워크샵의 마지막 때 여쭤봤어요. 선생님, 선생님은 어떤 라이선스가 있으십니까? 이제 코칭 자격증이 있다고 하셨던 것 같고, 그 다음에 뭐 애니어그램 관련해서 그러한 자격도 당연히 있으셨던 것 같습니다. 아, 저도 되게 잘 할 수 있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그냥 드는 거예요. 그 조직을 진단을 하고 개개인의 성향 파악을 해주면서 뭐 강의나 대화를 이끌어 나가는 게 나도 너무 해보고 싶고 잘 할 수 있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어서, 아, 그러면 이런 방면이 어, 상담심리 뭐 그런 거지 않을까 해가지고 심리를 배워야 되겠다라고 생각을 해서 바로 알아봤습니다. 심리를 뭐 어떻게 배워야 되나 고민을 하다가 그냥 그 라디오에서 나오는 여러분의 성공시대를 이제 시작하게 해주는 그 사이버대학교 있잖아요. 알아보게 됐습니다. 마침 그때가 십이월 연말이었고, 어, 신입생, 편입생 모집을 하고 있던 시기였어요. 다른 학교들도 다 차근차근 알아봤습니다. 그런데 제가 최종적으로 그 성공시대 대학교를 우선 결정한 이유는 우선 유엑스 유아이가 보기 쉽게 되어 있더라. 좀 필요한 내용들이 잘 정리되어 있어서, 아, 되게 사이버 대학이지만 콘텐츠 자체나 이 사용자들, 학생들이 보고 싶은 사항이 있을런지 그런 것들을 잘 캐치를 해서 정리를 해둔 인상이 있어 성공시대 사이버대학교를 들어가게 됐습니다. 야간대학원을 가는 거는 어, 직장인에게는 정말 사실 힘듭니다. 또 개인의 의지와는 무관하게 어, 속한 조직이나 그 팀의 여러 가지 변수에 사실 하기에는 보통의 조직이라면 사실 좀 어렵지 않을까 생각합니다. 그래서 유명한 대학교에 대학원을 가서 심리를 공부해야지라는 마음이 있었다라기보다는 최대한 나의 상황 안에서 어, 실용적이고 빠르게 배울 수 있는 방법으로서 사이버 대학을 선택하게 되었다고 할 수 있습니다. 그 전 회사가 해당 학교와 산업체 위탁 전형이 되어 있는 특정 산업군의 기업과 학교가 이제 협력을 맺어가지고 어, 관련한 학비 우대를 해준다던가 뭐 입학금 면제를 해준다던가 그 회사의 임직원이 학교에 다양한 메리트를 진행을 하는 제도가 있었는데요. 저는 할 수 있었는데 어, 하지 않았습니다. 왜냐하면 그 회사의 재직을 꼭 해야 되더라고요. 어, 내가 뭐 이직을 하게 되거나 퇴사를 할 수도 있거나 뭐 그렇게 되면 아예 어, 어, 퇴학 처리가 된다고 했습니다. 저는 이제 삼 학년으로 편입을 준비했었고 이 년 동안은 이 회사에 다녀야 될 것 같은데, 하지만 사실 이 년을 장담을 할 수가 없었고 좀 속박을 당하면서까지 약간 자율적인 의사 선택에 영향을 주면서까지 옵션을 굳이 선택하고 싶지는 않아서 어, 배우려고 하니까 너무나 좋은 점이 많은 거예요. 그 한국의 인터넷이나 동영상 컨텐츠나 강의의 수준이나 진짜 감히 말할 수 있는데 그냥 세계 top class인 것 같아요. 그 사이버 대학교 수업을 출퇴근길이나 어, 그 다음에 뭐 주말에 틈틈이 듣거든요. 근데 앱으로도 되게 잘 되어 있어가지고 수업을 들으면서 메모도 할 수 있고 그 이동 시간의 과정 안에서 뭔가 배우고 있을 때 내 이 시간이 정말 알차다라고 느껴지는 순간들을 맛볼 수 있는 것 같아요. 굉장히 뿌듯하고요. 처음에는 막 너무 긴장하고 아, 각 잡고 사실은 딱 공책까지 준비해서 들어야지 라는 마음으로 좀 부담스러웠는데 어, 짜투리 시간을 활용해서 강의를 듣고 출석도 하고 과제도 하고 뭐 토론할 거리가 있으면 토론을 하고 그런 것들을 할 수가 있다라는 게 어, 사이버 대학의 장점이지 않을까. 그렇게 하다 보면 여러분 시간이 정말 빠르잖아요. 어차피 흘러가는 거 안에서 내가 짜투리 시간을 활용을 잘하면 이 년 뒤에 또 다른 이제 상담 심리학을 공부를 했다는 학사도 얻게 되고 또 어떤 나의 지식, 상식, 어, 뭐 대중이나 인간관계를 이해할 수 있는 그런 영역들도 외연이 넓어진다고. <laughs> 저는 실은 외국어 문학부라고 해가지고 음, 영어 영문학을 공부를 했었어요. 대학교를 실은 대학교를 선정을 하는 데 있어서 우리의 경험은 생판 뭔가 이제 공부만 하고 좀 이제 책에서 배우는 것들로 대학이라는 큰 학문 기관에서 이제 실제 공부를 하는 것과 내가 사회생활을 하고 그 다음에 회사에서 일을 하고 내 스스로 이후의 커리어 설계 때문에 필요함을 느껴서 선택하게 된 공부가 또 좀 다른 지점이 있다라고 생각을 하는 것 같아요. 실은 어, 간절함인 것 같아요. 그래서 저는 굉장히 심리학부를 공부하는 목적이 분명합니다. 저는 뭐 상담 심리학이라는 공부를 할 수 있으면 되고 그것을 내가 배웠습니다 라는 공식적으로 인정을 해줄 수 있는 라이선스가 필요합니다. 그렇기 때문에 학교의 뭐 name value는 어, 고려하지 않았습니다. 오히려 음, 그렇게 공식적으로 내가 상담 심리학을 내가 할 수 있는 상황 안에서 최선을 다해서 먼저 공부를 하는 것 자체가 제가 여태까지 여기 현업에서 실제 업무 경력들이 있기 때문에 차별점과 보완점이 될 수 있다고 생각을 했거든요. 뭐 야간대학이 됐든 뭐 엠비에이 형태가 됐든 자기가 필요한 목적에 맞춰서 공부를 하기에는 대한민국은 너무나 선택지가 많은 나라인 것 같다라는 생각을 늘 하고 있습니다. 사이버 대학뿐만이 아니라 독학사 같은 공부도 할 수 있고요. 다양한 수학 기관이 있을 거고 교육원도 있고, 그러니까 취미로서 내가 조금 더 간편하게 내가 관심 있는 분야의 정보를 접한다. 학습의 영역과는 또 다른 지점이 있기 때문에 똑같은 시간을 들인다면 이왕이면 학교라는 기관에서 정식 그 과목들을 수강을 해서 개론들을 배우고 사례 연구들을 들음으로써 라이선스의 자격을 득하는 과정. 네, 어, 과제나 시험은 어떻게 진행되는지 똑같아요. 한 십육, 십육 주거든요. 그러면 이제 중간 기말 다 있습니다. 동시, 비동시 시험이라는 게 있는데요. 이제 동시, 비동시의 차이는 뭐냐면, 어, 비동시라는 것은 예를 들어서 뭐 오늘이 삼월 이일 토요일이에요. 토요일 영 시부터 이십사 시 안에 내가, 어, 시험 볼 준비가 됐을 때 주어진 뭐 시간이 사십 분 또는 삼십 분 정도 되거든요. 안에 맞춰서 문제를 풀면 되는 거예요.
동시 시험이라는 거는 딱 시간까지 정해줍니다. 몇 월, 며칠, 몇 요일, 몇 시부터 몇 시, 어, 해당 수강 학생들이 다 같이 접속을 해서 시험을 해야 되기 때문에 저는 역시 비동시가 조금 더 선호되는 과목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. 동시가 되면 이게 막 퇴근 시간에 좀 걸쳐지게 되거든요. 근데 그 날에 어떠한 이슈가 있는지 우리는 알 턱이 없고, 아, 그리고 실은 그 사이버 대학교이기 때문에 조금 더 어, 쉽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실 수도 있을 텐데요. 의외로 어렵습니다. 왜냐하면 거의 모든 과목이 상대평가이고 오픈북이기 때문에 모두가 다 열심히 하고 정말 그 공부가 필요해서 오신 다양한 배경을 가진 사람들이 함께 공부하고 있는 것이거든요. 음, 열심히 하는 사람들은 뭐 언제 어디서나 높은 점수를 받게 되어 있을 것 같습니다. 계속 무언가를 배워나가고 익히는 것에 시간과 비용을 쓰는 것은 여러분 주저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. 아무것도 하지 않으면 아무것도 일어나지 않기 때문에 어, 사실 내 돈 주고 고통받는 경험이기는 해요. 과제며 토론이며 사실 시험이며 매주 어, 두세 시간 정도의 강의를 네 개, 다섯 개 듣는 것은 쉽지 않습니다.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, 공부를 추천드리는 이유는 어, 막연하게 불안했던 지점들을 해소할 수가 있습니다. 미래가 됐든 진로가 됐든 뭐 커리어가 됐든 공부 자체가 목적이 되는 그러한 경험을 해보시기를 강력히 추천드립니다. 진짜 그냥 공부를 하고 있을 때 또는 강의를 듣고 있을 때 느끼는 뿌듯함과 안도감이 있거든요. 그러면 오히려 그 강의에 몰입을 하느라 내가 가진 불안은 조금 해소가 될 수 있다라는 생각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진짜 여행 가서도 했거든요. 인터넷이 접속이 되면 중간고사 치고 과제 제출하고 해외 출장이랑 겹치면 사전에 이제 사유서 확인서를 받아가지고 어, 학교에 제출을 하면 뭐 별도의 일정으로 시험을 또 볼 수 있게 하고요. 네, 이건 또 여담인데 실은 저는 상담심리학부의 전공 과목보다 교양 과목들을 더 좋아하고 점수도 잘 나오고 재밌게, 근데 기억하지 못해도 괜찮다라고 생각을 해요. 내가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가치에 대한 거를 조금 더 귀 기울이게 되는 것이기 때문에 우리 전공에 대한 과목을 필수적으로 들어나가면서 그 외에 개인적인 흥미와 교양도 쌓을 수 있는 배움의 기회가 있는 게 또 다른 공부이지 않을까. 분도 어, 뭔가 또는 좋아하시는 분야가 있으면 유튜브에서 관련한 동영상을 찾아보는 것도 좋지만 시간과 비용을 조금 더 들여서 내가 좋아하는 공부나 영역에 공식적으로 전문적인 역량을 증명할 수 있는 그런 다양한 방법이 있다라는 지점도 어, 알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